천구백삼십사 번째입니다. 당신이 늘 내 편이란 거 믿어도 될까? 상대를 믿어? 당연히 믿지. 그럼 어떻게 말할 건데? 당신이 늘 내 편이란 거 믿어. 도 될까? 그때 아주 조금은 미심쩍고 덧붙였던 말, 도 될까가 가장 커다란 실수였다. 믿어로 단정하듯 끝냈어야 했을 것을 사족이란 게 뭔지 절실히 깨달았던 계기. 상대가 날 믿는다는데 어떻게 내 쪽에서 신뢰를 깰 수 있겠는가? 일단 믿기로 해서 믿고 맡기고 믿고 말해줘야 한다. 그럴수록 믿음은 깊어지고 넓어지고 굳건해질 것이니. 상식 같은 말이긴 한데 믿음 쌓긴 참 힘들지만 무너뜨리긴 또 어찌나 쉬운 건지. 죽어라 믿어라. 상대를 믿어? 당연히 믿지. 그럼 어떻게 말할 건데? 당신이 늘 내 편이란 거 믿어. 도 될까?